대구와 경북 통합신공항 후보지 선정 문제와 관련해 군위군이 우보 부적합에 대해 소송을 시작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군위군은 이십일일 시·도지사 공동 기자회견에 대한 입장문을 통해 주민투표를 통해 공항 유치를 결정한 것은 지극히 지방자치의 분야라며 외부에서 이를 훈수둘 자격은 누구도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공동후보지는 유치신청이 불가능하다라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혀왔고, 지난 오월 이십이일 정식 공문을 통해 군위군의 입장을 전달해 더 이상 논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라고 규정했습니다. 소보지역을 유치신청하라는 주변 여론에 대해서 여러분이 공항을 통해 얻고자 하는 이익은 무엇이며 또 그 이익을 위해 희생하는 것은 무엇이냐고 추궁했습니다. 또한 대구공항의 이전 사업은 군위 군민의 미래를 위한 희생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왔음을 알라라며 군위 군민을 모욕하는 행위를 즉각 멈춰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기자회견에서 밝힌 것처럼 우보 후보지 부적합에 대한 소송을 시작하겠다라며 공항 이전은 이벤트나 퍼포먼스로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니므로 이미 끝난 공동 후보지에 대해 더 이상 참견하는 것을 정중히 사양한다라고 말했습니다.